디도서는 목회서신이라고 부릅니다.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가 목회서신입니다. 디도는 사람 이름이지요. 오늘 본문을 보면 그 개략적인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디도에게 쓴 편지인데요. 그레데 섬이라고 지중해 가운데 섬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 디도에게 편지를 보내서 중요한 목회적인 지침을 주고 있는 짧은 편지입니다. 오늘 디도서 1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사도 바울은 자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을 따라 평생 살아온 사람이죠. 디도서가 언제 기록되었을까? 매일 성경에 보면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제일 오른쪽 아래 보면 바울은 1차 투옥, 사도행전 28장에 나와 있죠. 1차 투옥과 2차 투옥, 2차 투옥이 기록이 되어 있는 본문은 디모데후서입니다. 1차 투옥과 2차 투옥 사이 선교 여행 중에 디도와 함께 그레데 섬을 방문했을 것이다. 그레데 교회는 장로가 세워지지 않았으므로 신생교회이거나 개척된 지 시간이 흘렀지만 아직 자리 잡지 못한 교회일 것이다. 바울과 디도가 선교 여행 중 세운 신생교회가 곧바로 이단에 휘말린 상황이거나 오순절에 회심한 그레데인들이 세운 교회가 바울과 디도의 선교 여행을 통해 도움을 받는 상황일 것으로 추정된다. 바울의 사역이 사도행전 이후 그리고 2차 투옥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자세하게 알기가 어렵기 때문에 추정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바울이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을 하고 로마에 압송이 되는데, 이 압송되는 과정을 4차 전도 여행이라고 표현한다면 1차 투옥이 끝나고 2차 투옥까지의 기간을 5차 전도 여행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바울이 순교를 당하게 되니까요. 이 디도서는 이 5차 전도 여행 기간에 기록한 편지로 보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분명히 알았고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그 사명을 충실하게 끝까지 감당했던 사도입니다. 그는 자신의 목적을 분명히 하고 있죠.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하여 사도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과 지식과 소망, 이것을 그는 사람들에게 심어주기 위해서 사도가 된 것이죠. 2절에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약속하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갑자기 등장한 것이 아니죠. 영원 전부터 예정하신 거란 말씀입니다. 그런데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약속이 실현되었고, 이 약속의 복음을 사도 바울은 증거하는 전도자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바울은 복음을 전하라는 명령을 받았고 그 명령을 따라 지금까지 그 직분과 사명을 감당해 왔다는 것이죠. 우리는 사도는 아니지만 바울의 믿음과 삶을 보면서 우리 역시 하나님이 부르셨고 또 이 복음을 전하라는 사명을 우리 또한 가졌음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직분을 받은 자로서 무엇보다 귀하게 여겨야 할 사명이 바로 복음을 전하는 사명인 줄 믿습니다. 4절입니다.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사도 바울의 사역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뭡니까? 그의 동역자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혼자 하지 않았다는 거죠. 바울로부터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사람들 가운데 바울과 하나 되어서 바울의 분신처럼 바울을 도와서 복음 전도의 사명을 감당했던 충실한 일꾼들이 있었던 거죠. 바울은 이런 사람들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사역을 할 수 있었습니다. 결코 혼자 할 수가 없는 거죠. 바울이 아들이라고 표현하는 사람들이 여럿이 있죠. 우리가 가장 기억이 나는 인물은 바로 디모데입니다. 디도 역시 이런 사람이었죠. 이처럼 함께 사역하는 동역자들이 있을 때 사역이 꽃을 피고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목회자와 한 마음으로 하나 되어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디도와 같은 일꾼들이 교회에는 꼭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제 직분을 세워서 임명할 때 이런 이 문구가 들어갑니다. 담임 목사를 도와서, 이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장로의 직분을 세울 때 담임 목사를 도와서 함께 사역하는 사람이 직분자죠. 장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와 하나가 되어야 하고 마음을 같이하여 함께 동역해 가야 하는데 가장 기본이 순종하는 자세입니다. 영적인 지도를 따라서 순종하려는 자세가 없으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가 어렵겠죠. 독자적으로 열심히는 하는데 순종하는 자세가 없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좋은 교회의 평신도 지도자가 될 자격이 없는 거죠. 나는 내 식대로 열심히 하겠으니 간섭하지 말라, 나에게 뭐라고 하지 말라, 이렇게 하면은 좋은 지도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오늘 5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려 함이니, 세우게 함이니. 사도 바울은 철저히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했던 사람입니다. 마찬가지로 디도는 바울의 명령에 철저히 순종한 사람이었죠. 그래서 바울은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5절에도 바울이 계속 이동을 하면서 복음을 전하잖아요. 그레데라는 섬에 디도를 남겨두었습니다. 아, 나도 같이 따라가겠습니다. 나 여기 혼자 있고 싶지 않습니다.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바울의 동역자들, 또 바울의 영적인 지도를 받은 이 영적인 아들들은 바울의 명령에 철저히 순종했죠. 우리가 로마서에서도 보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와 같은 사람들도 바울을 위해서 목이라도 내놓는 그런 헌신과 희생의 자세가 있는 사람들을 우리는 바울 서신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중요한 내용은 바로 5절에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기 위하여 디도를 그레데 섬에 남겨두었고 또 이 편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장로의 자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6절에 보면 책망할 것이 없고, 어떻게 보면 이 전체를 총괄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책망할 것이 없다. 흠 잡을 것이 없다는 거죠.
문제될 것이 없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을 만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신앙적으로나 인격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자격을 갖춘 사람이라는 거죠. 우리가 다 부족한 사람입니다. 흠이 많지요. 그러나 지도자는 일반 성도들과는 더 훈련되고 성숙하고 신앙이 깊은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다 지도자가 될 필요는 없죠. 자격이 없는데 지도자가 되려고 하거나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지도자가 되려고 하는 것은 자신을 위해서도 공동체를 위해서도 결코 유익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보통 보면 자격이 되지 않는데 욕심을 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목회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은혜 받고 성령에 충만하여 감동이 되어가지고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아, 내가 주님을 위해서 헌신해야겠다. 거기까지는 좋은데 그 일을 감당할 만한 달란트나 은사나 자격이나 준비가 되지 않았다면 안 해야 되거든요. 자신에게도 유익이 되지 않고 그리고 공동체에도 결코 유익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위해 산다는 것은 꼭 지도자가 되고 리더가 되는 것은 아니죠. 예수님께서도 너희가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이 지도자가 될 만한 적합한 사람인지 스스로에게도 묻고 또 공동체 활동을 통해서도 검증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어떻게 하는 것이 공동체에 유익이 되는지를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나의 욕심이나 야망이 앞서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거죠. 책망할 것이 없고 참 저분은 정말 교회의 지도자로서 준비된 분이야. 자격이 있어. 저분은 꼭 우리 교회 지도자로 세우는 게 좋겠어. 이러한 공감대가 성도들 마음속에서 일어나서 세워져야 할 것입니다. 교인들과 직분자가 갈등을 일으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준비되지 않고 자격이 없는데 자신의 역할과 사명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그 역할을 수행하지 못하니까 많은 지탄을 받게 되는 거죠. 공동체가 어지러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이 장로의 자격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라. 교회의 지도자는 기본적으로 가정의 지도자죠. 가정에서 본이 되고 가정을 믿음으로 잘 인도하는 리더의, 믿음의 리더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본인의 신앙과 인격이 가장 잘 드러나는 곳이 가정이죠. 그래서 좋은 직분자는 기본적으로 아내가 신앙의 내조를 잘하고 신앙의 동지로서의 역할을 잘 해주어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좋은 교회의 지도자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또 자녀들을 믿음으로 잘 양육해야 됩니다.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잘 하는 데 있어서 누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까? 부모입니다. 물론 세속적인 환경에서 자녀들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 부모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해도 자녀들이 믿음에서 멀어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중요한 시기에 부모가 믿음의 본이 되고 자녀들을 믿음으로 잘 이끌어주는 일에 최선을 다할 때 자녀들이 잠시 흔들릴지라도 믿음의 길로 나아가게 되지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교회의 지도자는 가정을 신앙적으로 잘 다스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7절이죠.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여기 보면 이제 장로와 감독이 특별히 구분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당시의 교회의 이제 지도자들은 오늘로 말하면 목회자와 평신도 지도자가 엄격하게 구분되어 있지 않는 그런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교회가 더 이제 커지고 조직이 이제 더욱 분화되면서 목회자와 또 평신도 지도자가 이제 구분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 여기에 나오는 장로나 감독은 기본적으로 목회자 그리고 교회의 평신도 지도자 모두가 지침으로 삼아야 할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다시 반복이 되고 있죠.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를 하나님의 뜻대로 그 뜻에 따라 잘 관리하고 책임지는 사람이죠. 이러한 일에 있어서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죠. 화합을 잘하고 소통을 잘하면서 영적인 질서와 지도에 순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열심은 있는데 순종을 잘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좋은 지도자가 될 수 없죠. 제 고집대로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자신의 감정을 잘 다스리지 못하면 좋은 지도자가 될 수가 없죠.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이러한 잘못된 습관도 있을 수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은혜를 받고 믿음이 자라고 영적인 훈련을 하게 되면 이러한 잘못된 이 행동들이 사라지게 되죠. 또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인격적인 어떤 성장과 변화가 지도자에게는 꼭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오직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좋은 지도자와 일꾼은 섬기고 또 선한 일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지도자가 되려면 섬기고 베풀고 대접하는 일을 잘해야 되죠. 교회를 오래 다니고 또 열심히 봉사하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잘 훈련이 안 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접받기는 잘하는데 대접할 줄을 잘 몰라. 이러면 좋은 지도자가 되기가 어렵겠죠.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성품을 가리킵니다. 성령의 열매가 맺어질 때 이러한 성품이 드러나겠죠. 그리고 9절입니다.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본이 되고 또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다른 성도들을 믿음의 길로 이끌어주는 사람이 좋은 리더죠. 나도 열심히 하지만 다른 사람을 믿음으로 세우는 사람이 좋은 일꾼이라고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이러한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나는 어떤 부분이 부족한가? 우리 모두 다 부족합니다. 완벽한 사람은 아무도 없죠. 완벽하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미 자격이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부족한 것이 많기 때문에 이 부족한 부분을 내가 이제 더 채우고 또 변화되기 위해서 기도하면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내 자신이 영적으로 또 인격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더욱 힘써야 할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장로님을 세워야 하죠. 내년에는 우리도 장로님을 세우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또 좋은 장로님들이 세워져서 우리 교회가 더욱 든든하게 설 수 있도록 오늘 디도서 1장 6절 이하에 나오는 말씀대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좋은 지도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